욕심은 버리고 머리는 채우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문제, 특별히 젊은이들의 문제는 더 심하겠죠. 미숙함과 불완전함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가 성숙과 완전이겠죠. 추구해야 되는데 얼핏 보면은 우리가 성숙해지고 완전해지는 것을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어라 노력하면 되는지 알아요. 양으로 채우려고 그래요. 변증법에도 양, 양질 전환 뭐 이런 게 있죠. 양이 많아지면 뭐 질적으로 변화가 있다. 그 일부분에서나 되는 거지 그게 영적 부분에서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여전히 흠이 있고 여전히 결함이 있고 그게 율법주의 아니에요? 속이는 거죠. 막 그렇게 때려 넣으면 된다. 노력하면 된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완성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요. 완성하려고 그러면 사랑해야 된다고요. 성숙하려고 그러면 사랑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미숙한 사람이 있습니까? 성숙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아니라 사랑이라니까요. 방향이 올바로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완전합니까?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사랑이다. 이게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부터 마지막 십삼 절까지 얘기는 어, 미숙에서 완성, 성숙으로, 불완전에서 완전으로 가기 위한 것이 사랑이다. 그걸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한번 살피겠습니다. 미숙에서 성숙은 여기 설명하기를 어린아이에서 어른이 된다. 그래서 어른됨, 이게 성숙이라는 거예요. 미숙을 벗어나서 어른됨, 어린아이를 버려라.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도다. 여기 보니까 어린아이의 특징이 말에 있고 깨닫는 데 있고 생각하는 데 있다. 차이점이 뭘까요? 배려예요. 배려. 어린아이들은 배려심이 없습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뭐 원하는 게 있으면 막 떼쓰고 뭐 함부로 하고 느끼는 대로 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철이 들었어요. 뭐가 성숙해졌어요. 어른이 돼가고 있다고요. 배려가 있죠. 이웃이 보이기 시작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어른됨, 그거는 배려에 있다 이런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노인의 힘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잘 되게 하는 힘은 별로 없지만 끌어내리는 힘은 강력하다고. 그래서 어른들도 잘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근데 이게 뭐 노인만 그렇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 웬만한 능력이 아니면은 누구를 성공시키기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끌어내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보면 좀 어리석거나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관계가 안 좋아요. 관계가 안 좋은데 뒤끝이 안 좋아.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꼭 마지막 모습이 원한을 사게 만들어요. 섭섭함? 좀 심하면 원한을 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득을 얻으면 상대도 이득을 얻어야 되고 그걸 윈윈 그러잖아요. 서로 이익이 있어야 되고 서로 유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관계를 맺다 보면 나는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었는데 상대방은 좀 손해를 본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 내가 잘 사는 게 아니고 나중에 부메랑으로 다 돌아옵니다. 그 원한 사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살더라고. 항상 균형을 맞춰요. 내가 얻은 게 있으면 상대방도 충분히 얻은 게 있게 만들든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가끔 보다 이렇게 바보들 있죠. 뒤끝이 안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이 헤어질 때 그게 마지막인지 알아. 그래서 막 폭언을 하고 가버리고 폭탄 던지고 가버리고 마지막에 못된 짓 하고 가버리고. 생각보다 우리 오래 사는 거 아시죠? 또 만나요. 진짜 그래요. 저도 이렇게 쭉 보니까 폭탄 던지고 간 사람 또 만나. 나중에 어쩔 줄을 모르고 막 난리치고 그래요. 그래서 딱 한마디 생각하는 게 나는 게 있죠. 저 바보라고. 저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되는 거 몰랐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은혜의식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가 약간 손해보는 듯이 하면서 마무리 지는 게 제일 좋아요. 왜 가능하죠? 우리는 일만 달란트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당하고 살아도 되죠. 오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얼마든지 당해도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은 언제나 균형 정도가 아니라 약간 기울어지게 내가 손해봤다, 내가 좀 문제가 있다, 뭐 이러고 헤어지는 게 좋다고요. 그 원한은 없습니다. 다 세우게 되는 거지. 그게 사랑이에요. 어른됨. 어른, 어른이 더 줘야지. 뭐 그게 맨날 권리 주장하면서 똑같이 받아야 되고 더 받아야 되고 그게 어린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그렇게 맺으니까 항상 을의 위치에 놓이게 되고 끌려다니고 되고 나중에는 어려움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 비물질적인 것 가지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사람과 만날 때 뭐 돈만 주는 게 아니고 일단 첫째는 실제로 주는 거예요. 뭐 유익하는 걸 뭐 주는 거예요. 주는 게 있으면은 배려가 되겠죠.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보다 이게 인간관계가 많거든. 좋은 사람과 연결시켜 주는 거. 저는 뭐 실제로 뭐 주는 건 별로 없는데 어떤 사람 만나면 누구하고 연결시켜 줄까? 좋은 사람하고 연결시켜 주면 그게 굉장히 큰 유익이 되더라고. 연결만 시켜줘도 최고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타이밍에 맞는 조언이나 해결책. 정보죠, 정보. 뭐 이런 거 한번 봐봐. 그러면 막 깜짝 놀래요. 아, 이런 걸 왜 모르고 헤맸다고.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거. 또 더 중요한 건 영적으로 기도해 주는 거죠. 그죠? 그를 기도하면 사랑이 생기고 세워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영적으로 어른됨의 모습이다. 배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좋은 남자가 머무르는 여자에게는 특징이 있다고. 여기 자매님들 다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싶고 그러죠. 미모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니니까 일단 포기했겠지. 예. 근데 미모가 아니에요. 뭐 능력 이런 것도 아니에요. 남자들이 생각보다 세지 않은 여자를 좋아해요. 너무 센 여자 안 좋아한다고. 그리고 특별히 여자분들이 잘 몰라. 그게 미모가 아니라 말이라는 거. 폭언하는 여자 못 감당해 남자들이. 말 함부로 하고 막 욕하고 반박하고 그러면 못 감당한다고 그거. 그, 그러니까 다 따라가 버리지.
오히려 그 남자들 가운데도 이렇게 끌려다니기를 원하는 좀 약간 미약한 남자들이 그런 여자한테 가는 거야. 그러면서 세상 남자가 다 이 꼴인가? 아니야. 진짜 남자들은 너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 잊지 말라고요. 예, 그런 거라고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배려죠. 배려심만 가져도 내가 배려한 거에 몇 배 큰 것을 얻게 되거든요. 배려가 아니라 나중에 보호를 받을 걸, 인도를 받을 걸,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만큼 중요한 게 없죠. 배려하는 사람은 누굴 만날 때 자기 자신을 잘 관리를 합니다. 왜냐? 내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그래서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싱싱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원하죠. 스트레스가 뭡니까? 부정적인 에너지가 축적된 걸 스트레스라 그러잖아요. 이거 푸는 방법은 뭐죠? 일단은 배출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거 배출. 배출하고 중, 중탕시킨다 그러나 중화시키는 거. 배출은 뭘까요? 하여튼 뚫린 것에서 다 배출이 돼. 입. 뭐 이게 잠깐 말을 해요. 대화를 잘 나누면 이게 배출이 돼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그러면 좋은 얘기들, 그럼 배출이 돼요. 대화를 통해서 회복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눈이죠. 눈물. 실컷 울고 나면은 뭐 문학에서도 나오잖아. 카타르시스라고, 정화작용이라고. 후련해지고 그러죠. 그러니까 눈물이 있는 사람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저 같은 남자는 사실 뭐 눈물 흘리기 쉽지 않잖아. 제가 가다 질질 짜고 울으면 힘들지. 그 남자들이 그래서 병이 많아요. 울 수 없어서. 여자들은 얼마나 좋아. 뭐 쉴 데도 없이 막 울고. 그리고 맨날 뭐 아프다 아프다 그러면서 장수하고 그러잖아. 그렇잖아요. 울어서 그래, 울어서. 남자들이 울기만 해도 아마 여자만큼 살걸. 남자가 팔십이 세, 여자가 팔십칠 세잖아요. 지금 한국 평균 연령이. 그 오 년 차이는 울음이야, 울음. 울어서 여자는 더 살고 안 울면은 뭐 가는 거지. 근데 남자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또 뚫린 게 있거든. 땀구멍. 그래서 운동해, 운동. 제가 보니까 죽어라 운동하니까 스트레스 다 풀리던데. 땀을 흘려야 돼요. 엄청 땀을 흘리면 건강해져요. 웬만한 것도 다 받아들일 수 있고. 근데 이 모든 게 다 막혀버린 사람이 있죠. 운동도 안 해. 그 다음에 눈물도 안 흘려. 말도 안 해. 방에 처박혀서 혼자만 있고. 그럼 온갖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그 사람 한 누구 만나보라고. 만나보면은 이상하게 사람들 경계하고 나중에 후회하지. 막 폭언을 하든지 화를 내든지 막 욕을 하든지 그러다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배려심이 없는 거죠. 또 하나가 중탕시키는 게 하나님 말씀이죠. 말씀 들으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나오잖아요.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마음의 생각과 뭐 뜻을 뭐 이렇게 중, 중탕시킨다 그런 개념 아니겠어요? 건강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누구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사업에 중요한 사람 만날 때 성경 한 두 장 정도 읽고 기도하고 나가보세요. 그러면 이 마음이 건강해져 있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구에게 해코지 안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거 줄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어른됨이에요. 그래서 어른들은 항상 준비해 가잖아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준비 없이 그냥 나가가지고 속에 있는 거 쏟아붓다가 끝나는 거죠. 이게 준비가 되면 뭘 깨닫게 되냐면 예수님의 길을 걸으려고 하는 생각이 든다고요. 우리 축복이라는 옛날 맨날 설교했죠. 축복이 블레스인데 블레스의 어원이 뭐예요? Bleed에서 났다. Bleed, 피 흘리다. 그래서 God bless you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축복한다. 축복하기를 원한다. 이거 뭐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피 흘림으로 축복하셨다. 그런 뜻이라고. 그래 우리가 누구에게 축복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죠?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고. 피 흘림이 뭐예요? 희생하는 거 아니에요? 희생하는 거. 기꺼이 손해보려고 하는 거. 이게 어른됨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의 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려해 주는 거죠. 그게 어른됨이에요. 사랑할 때 그게 가능해요. 사랑할 때 피 흘릴 수 있어요. 얼마든지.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 모습 보십시오. 가나라는 곳이 성경에 딱 한 군데 나오잖아요. 시골 중에 시골입니다. 그래서 걸어가려고 그러면 샛길로 가야 되고 힘든 곳이에요. 거기에 혼인잔치가 있어요. 잘 안 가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준 거죠. 누군지 모르겠어. 근데 소중하게 여겨준 거죠. 아, 예수님이 결혼식 갔다는 얘기 있어요. 여기, 여기밖에 없잖아. 예수님이 결혼식 가셨다고요. 그러니까 소중하게 여겨주니까 얼마나 영광스럽겠어. 우리도 어떤 존재를 이렇게 기뻐해주고 환영해주고 그런 거 있죠. 누가 오면은 막 이렇게 얼굴 확 웃으면서 환영해주면 자기가 이렇게 존재감이 생기지 않나? 근데 왔는지 안 왔는지 무시해버리고 속된 말로 막 쌩 깐다 그러지. 그죠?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인사가 그래서 중요한 거라. 인사. 환영해주고 기뻐해주고. 개들이 왜 먹고 사는지 알아요? 주인 올 때 기뻐해줘서 먹고 사는 거야. 막 덤블링 갖고 좋고 꼬리 흔들고. 우리 집에 여자 셋이 있는데 하나도 그러지 않는데 개만 환영해. 개만. 그러니까 사람도 그래 보세요. 그 뭐 여러분들 엄청나게 대우받지. 그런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부족함을 채우셨잖아요. 딱 보니까 부족함이 포도주잖아. 그것도 조용히 뭐 이렇게 떠들지 않고 포도주 채워주시잖아요. 그죠? 부족함이. 그래서 시편 삼십, 이십삼 편 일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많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부족함이 없다. 그런 게 뭘까? 어제 내가 그거 한번 묵상해봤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엄청나게 때려 넣어주신다 이렇게 안 하고 부족함이 없다. 이게 보니까 이게 경제학으로 말하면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인 것 같아요. 저한테 어떤 사람이 짬뽕 세 그릇 줘. 그러면 많다죠. 근데 약간 부담스러워. 짬뽕 세 그릇 먹으면은 몸 팅팅 붓고 끝날 것 같아. 제가 보니까 짬뽕 한 그릇에 군만두 두 개 딱 만족이야. 부족함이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짬뽕 한 그릇과 군만두 두 개를 줘. 그래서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만드신다고. 그러니까 필요를 채우는 거라고요. 욕심이 아니라. 근데 세상은 어때요? 짬뽕 한 그릇보다 짬뽕 세 그릇이 좋다 그래. 좋아요 그게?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이 중독이죠. 욕심을 따라 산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죠. 어른됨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어른됨은 우리에게 필요한 걸 채워주는 거예요.
짬뽕 한 그릇과 군만두 두 개면 넌 충분하고 네가 건강한 거야. 하나님은 그렇게 채워주신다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보니까 풍성하더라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쓸 것이 뭐예요? 필요지, need지, 욕심, 원함 이런 게 아니에요. want가 아니라고. need를 채워주신다고요. 그게 어른됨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 일들 다 버리고 어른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른됨이 뭐예요? 배려, 배려. 존재를 인정해주는 배려. 이 배려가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분에서 온전함으로, 그러니까 뭐 전체를 본다는 거죠. 부분을 보면 정죄예요. 근데 전체를 보면은 그게 사랑이라고. 전체를 보는 거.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 폐하리라. 우리 맨날 부분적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한계죠. 우리가 뭘 알아요? 부분적으로 아는 거지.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거죠. 소크라테스 얘기 유명하잖아. 뭐 테스형으로도 유명하지만 노래로도. 거기 원래 이게 스토리가 이런 거거든요. 풀 스토리가 소크라테스 친구가 무슨 어떤 신한테 갔어. 시, 신의, 신한테. 거기 걔네들이 믿는 신이잖아요. 그래서 물었어요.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소크라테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뭐, 뭐가 똑똑하지? 그 친구니까 와서 물어봤어요. 야, 그 무슨 신이 그러더라. 네가 제일 똑똑하다고. 뭔데? 그랬더니 소크라테스 대답이 이거예요. 나는 모른다는 사실을 알아. 그 유명한 거 아니에요. 무지의 지. 나는 모른다는 사실을 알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안다는 거죠. 이걸 최근에는 뭐라 그래요? 그냥 메타인지라 그러죠. 몰라도 돼요. 메타인지라 그러죠. 메타인지라는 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아는 거. 이게 시작이에요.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를 아는 거. 이 메타인지부터 진짜 지식이 시작되는 거라고. 이게 소크라테스 문답법하고 똑같은 거라고요. 잘 모르겠으면 이런 거죠. 뭐 여러분 경험해 보신 것 중에 하나인데, 학창 시절에 이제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시험 보기 한 십 분 직전에 막 죽어라 보는 애 있죠. 막 문제집 들추고 뭐 참고서 보고. 누가 그래? 공부 잘하는 애가 보던가요? 못하는 애가 보던가요? 잘하는 애가 봐요. 벼락치기 공부도 잘하는 애가 하는 거라고. 걔네들이 마지막 오 분 십 분에 뭘 보는 거죠? 자기가 아는 게 뭔지를 아느니까 모르는 게 뭔지도 알아. 그게 메타인지거든. 그러니까 아는 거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넘어가고 모르는 거 한 번 더 체크하는 거야. 아는 게 있으니까 모르는 게 뭔지 알죠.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공부를 못하는 애들은 할 게 없어. 걔네들이 지는 건 내게 강 같은 평화야. 뭘 봐도 아는 게 없으니까 모르는 게 뭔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게 물어봐서 너 수학 어디를 잘 못해? 그러면 아, 난 이게 부족해요 라고 말하는 애는 일단 메타인지가 있는 애들이에요. 근데 물어보면 웃지요. 그런 애들은 몰라요. 자기가 뭘 아는지 뭘 모르는지 몰라.
잘 보세요. 바리새인 걔네들이 그렇다고. 메타인지가 없어. 지가 잘난 줄 알아. 근데 베드로 보세요. 뭐 그물 던져가지고 뭐 잡고 난 다음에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세리도 그랬죠. 뭘 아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아는 거예요. 내가 불쌍히 여김을 당하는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걸 아는 거예요. 이게 영적 메타인지야. 이게 소크라테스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메타인지부터 시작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구하고 구원을 요청하잖아요. 바리새인은 이게 없다고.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뭐 아는 것 같죠? 그걸 뭐라고 그러죠? 성경에? 사랑이라고 해요. 사랑. 사랑 없으면 안다 그러는데 깡통이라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바리새인 같이 아무것도 모르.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사울 당시에 뭐 율법 좀 알아가지고 뭐 잘난 척하고 다녔는데 하나도 모르는 거였죠. 그게 메타인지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다음에 뭐예요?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나는 불쌍한 존재였다는 거예요. 내가 핍박자의 포행자였다. 메타인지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거 다 메타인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뭔지를 알고 내 연약함이 뭔지를 아니까 구하죠. 하나님께 추구함이 있죠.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향해서 나아가는 힘. 그런 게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뭐 옛날에 맨날 얘기했잖아요. 그 부분만 보면 정죄한다고. 뭐 아버지하고 아들이 뭐 운전하고 가는데 차가 막혀가지고 그때 아버지가 욕을 했다 그러죠. 어떤 놈이 운전을 이따위로 해. 그때 뒤에 있는 아들이 뭐 다 이유가 있겠죠. 아들이 또 훌륭한 집도 있어, 그죠? 알고 봤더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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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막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차만 보고 안 간다 그러니까 분노하고 정죄하는데 전체를 보면은 정죄 안 하죠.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정죄 대신에 뭘 해야 됩니까? 배워야 된다고. 배워야 된다고. 배움이 중요한 거죠. 이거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나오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뭐가 없어요? 정죄가 없다고. 왜? 부분 보고 반응 안 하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게 바로 뭐예요? 전체를 보는 거죠. 성령께서는 다 보게 만드시는 거. 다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죠? 배우려고 그러죠. 그래서 사랑이 임하게 되면 정죄 안 하고 배워요. 교회도 사랑이 넘치는 교회는요, 뭐 일부분 보고 아 왜 쟤는 뭐 저렇게 하고 다녀? 왜 쟤는 뭐 저거 나이가 몇 살인지 가발 쓰고 다녀? 이렇게 정죄 안 해요. 정죄 안 하고 다 이유가 있겠지. 그죠? 가발은 삼만 원인데 머리는 삼십만 원이야. 뭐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그거 아닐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정죄는 안 하잖아. 놀리기만 하지. 그죠? 예, 정죄는 안 하잖아. 그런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 저는 주식, 제가 이제 뭐 경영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저는 주식이 어찌 보면 세상의 발명 중에 최고의 발명이라고 생각해요. 이 스톡이라는 거. 옛날에 한 주인이 혼자 다 해먹었잖아요. 근데 지분을 쪼개가지고 스톡으로 쪼개가지고 그걸 사면은 그 회사의 이익과 뭐 이런 거에 동참할 수 있잖아요. 내가 볼 때 이거 최고의 발명이야. 수레 바퀴 이후 최고의 발명이에요.
주식만큼, 주식회사만큼 이게 기가 막힌 발명이 없어요. 한계 책임을 주고 모든 사람이 동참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부자가 가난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이 부자 될 수 있고 엄청난 거라고. 되게 좋은 건데 우리 젊은이들 특별히 공부를 하네. 이게 수레바퀴 위에 최고라 그랬지만 수레바퀴에 깔려 죽는 사람도 많은 거 아세요? 수레바퀴를 이용해야 이렇게 굴러가면서 빠르게 가지. 근데 깔려 죽는 사람이 더 많아. 이유가 뭐예요? 공부를 안 해서. 젊은이들이 뭘 해야 되는지 알아요? 물론 뭐 성경도 공부해야 되겠지만 경제 공부해야 됩니다. 경제, 경제가 뭔지, 자본주의가 뭔지, 돈의 원리가 뭔지, 심리가 뭔지. 그 모르는 게 잘난 게 아니에요. 그 공부해야지. 차곡차곡 배워나가야 돼. 좋아요. 뭐 처음에 실패할 수 있어. 실수할 수 있어. 그럼 그 다음에 실패하고 실, 실패하고 실수하고 난 다음에 좌절을 해. 아니죠. 좌절을 선택하면 안 되고 배움을 선택해야지. 주식도 배워나가면 되게 강해져요. 경제 배워나가면요, 안 깨져. 근데 보면은 경제치들이 되게 많아요. 어쩜 저렇게 깡통들인가 저거. 기본도 모르고. 그러니까 돈 빌리면 갚아야 되는 것도 몰라, 바보들이. 국가에서 갚아준대. 저런 바보 천치가 어디 있나? 국민들이 바보니까 바보짓 하잖아. 파퓰리즘이 통하잖아. 돈 나눠주면 다 되는지 알고. 그 다음 세대가 다 갚아야 되는 건데. 인플레이션 되는 거. 그거 몰라요, 그거? 그게 모른다는 얘기 뭐예요? 그게 전체적으로 다 깡통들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사기가 먹히는 거지. 배워야 된다고요. 사랑은 배우는 거예요. 내가 부분만 알고 뭐 잘난 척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바보들한테 부분만 보여줘. 그럼 막 열받아가지고 선동당하고 정죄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랑은 뭐예요? 배움을 선택하는 거예요. 전체를 아는 거. 배워야죠. 성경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배워야죠. 배우면은 풍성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거죠. 욕심 버리고 잘 배워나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해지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죠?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부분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크게 반응할 줄 아는, 제일 큰 게 인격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반응할 줄 아는 그런 것들이 살아있는 하나님 종 되길 바랍니다. 이런 거 좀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다. 세상에서 제일 짧은 주례사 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백범 김구 선생. 지인 아들 결혼식을 했답니다. 한마디 했어요. 주례사가 한마디야. 너를 보니 내 아버지가 생각나는구나. 잘 살아라. 그 아들 녀석이 그 주례사에 평생 묶여서 너무 잘 살았대. 여운이 너무 남는 거예요. 너를 보니까 아버지 생각난대. 네 사는 삶 전체가 네 아버지 생각나는 인생이잖아. 잘 살아라. 되게 잘 살았대요. 그 주례사 때문에. 저도 주례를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 길게 하는 것 같아요.
믿음을 가진 크리스찬에게도 이런 거죠. 너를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나는구나. 잘 살아라. 다음 줄에 그렇게 해야지. 너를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나는구나. 잘 살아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으로 살면은 야, 역시 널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나. 예수님이 생각나는 사람이라는 책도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생각나는 사람. 헬리 나우엔. 너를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나는구나. 잘 살아라. 그거죠. 세상은요, 눈, 귀 다 가리고 부분만 보고 선동하는 거예요. 막 함부로 말하고 욕하고 좌절하고. 근데 우리는 뭐예요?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반복 안 해요. 반복은 이방인이 하는 거예요. 이방, 이방인 아니잖아요, 우리. 배우고 배우고 전진해 나갑니다. 그래서 능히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귀는 욕심만 가지고 살게 만들어요. 욕심. 욕심이 뭐예요? 부분에 반응하는 거 아니에요. 내 욕심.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나오잖아요. 욕심이 잉태하여 죄 낳고 죄가 커가서 죽음 낳는다고. 죽음. 욕심으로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 뭐 열심히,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욕심만 버려도 여러분들 훨씬 나은 인생 삽니다. 욕심 버리고 전체를 보라고요. 전체를. 어떤 뭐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저녁 한 끼만 굶어도, 굶어도 놀라운 일이 벌어진대. 저한테 한 얘기예요. 내가 너무 먹는 것 같아. 살쪘다 그러죠. 저녁 한 끼 굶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소화관이 재정비된대. 음식이 독이 되잖아요. 우리 너무 먹어서 뭐 당뇨 걸리고 뭐 자꾸 음식이 독이 되잖아. 저녁만 안 먹어도 음식이 약이 된대. 내가 보니까 다 독이 된 것 같아요. 나는. 위장이 회복된대요. 너무 많이 먹으면 흡수를 못한대, 위장이. 근데 흡수가 되기 시작한대. 그리고 배변이 쉬워진대. 독소를 배출하고. 이건 문제 없는데. 염증이 줄어든대. 이렇게 뭐 제보 염증 지수 나오잖아요. 염증 되게 많아요. 염증이 다 병이야. 피부가 좋아진대. 피부 나빠졌나요? 우리 성도들 보면서 내가 이제 체크를 피부를 하려 그래. 피부를 딱 보면 성질이 좋은지 나쁜지 다 안대. 그리고 이 사람이 균형이 있는지 없는지 다 안대. 피부만 보고 살아야 했어. 피부. 그 사람 얘기예요. 그죠? 그 뭐예요? 이렇게 내려만 놔도 뭐 열심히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욕심만 버려도 이게 먹는 문제잖아요. 딴 것들이 욕심만 내려놔도 다 독이 약이 돼버리고 윤택해지고 기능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욕심으로 살지 마십시오. 사명으로 살라고요. 다시 사랑이 뭐예요? 맨날 정죄하는 이 독 나오는 게 아니고 어른된 같이 배려하는 모습들. 그게 사랑입니다.
다 사라져요. 사랑은 영원히 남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예언하는 거 성취되면 끝나는 거고, 방언, 뭐 천국 가서 방언할 게 뭐 있어. 그냥 말하면 되지. 지식, 천국 가서 무슨 지식이 필요하겠어. 다 쓰레기지. 믿음, 소망, 사랑. 믿음도 뭐 예수님 맨날 보는데 뭐 믿음이 뭐 필요해. 뭐 예수님 잘 안 볼 때 믿음이 필요한 거지. 소망, 천국에 와 있는데 뭔 소망이 필요해. 남는 건 사랑이죠. 사랑의 영원성. 우리 교회 딴 거 말고 여러분 기도할 때 사랑을 구하십시오. 그래야 미숙에서 성숙, 불완전에서 완전하게 되는 영원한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읽고 끝냅시다. 팔 절, 십일 절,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축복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일상 합시다. 일상.